안녕하세요, 한재환입니다. 헤드앤숄더 두피 토탈 솔루션 가려운 두피 케어, 유칼립투스 함유, 비듬을 완화하고 가려운 두피를 편안하게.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 이렇게 대용량으로 두 개가 붙어 있고요. 이렇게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 가위로 한번 잘라서 이렇게 헤드앤숄더 가려운 두피 케어 대용량이에요. 똑같은 거 두 개고요. 용량이 1200ml, 1200ml. 헤드앤숄더 두피 토탈 솔루션 가려운 두피 케어, 유칼립투스 비듬 완화, 가려운 두피 편안하게. 가려운 두피 케어 샴푸 업데이트된 formula, P&G의 두피 전문가들이 개발한 포뮬라가 처음 사용할 때부터 두피 비듬, 트러블, 건조함, 가려움, 당김, 기름기 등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양이온 고분자에 의한 아름다운 머릿결, 양이온 고분자 포뮬라가 두피의 수분 밸런스를 유지시켜주고 양이온 고분자를 통한 탁월한 컨디셔닝 효과로 머릿결을 아름답게 가꾸어 드립니다. 자, 가려운 두피를 시원하고 편안하게 유칼립투스 추출물을 함유한 쿨링 포뮬라가 두피를 깨끗하게 클렌징하고 시원하게 진정시켜 가려움을 완화하도록 도와줍니다. 라고 써 있습니다. 용량은 1200ml 들어있고요. 그냥 샴푸니까 원래 쓰시던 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용 전에 흔들어 주세요. 왜 흔들지? 사용 전에 흔들어 주세요가 왜 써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뭐 왜 흔들어서 쓰지? 그냥 쓰는 거 아닌가? 자, 아무튼 두피가 가렵다 생각되시면 헤드앤숄더 적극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